유머와 지혜 이야기 해시태그 사십. 안녕 친구들. 오늘은 어리석은 대화에 대해 얘기해볼까 해. 예를 들어 친구들끼리 뭐해? 괜찮아 이렇게 짧고 둔한 메시지를 보내는 게 어때? 이런 어리석은 대화가 왜 이렇게 많은지 이번에는 알아볼 거야. 첫째로 텍스트로 대화하는 거랑 실제 대화하는 거랑은 분위기가 다르다고 알아? 대부분의 텍스트는 짧고 간결해서 정확한 뜻을 전달하기에 좋지. 하지만 실제로 대화할 때는 감정도 더해지고 맥락도 있으니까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해. 그래서 예전에 친구와의 연락이 줄어든다고 하면 이유가 여기 있을 수도 있겠지. 둘째로 무슨 이야기든 조금 더 깊게 들어가는 게 중요해. 뭐해? 라는 질문에 대답할 때 그냥 괜찮아 이런 대답보다 더 자세하게 이야기해 주는 게 좋아. 그래야 상대방도 내 기분과 상황을 더 잘 이해하고 도와줄 준비를 할 수 있잖아. 마지막으로 대화는 서로에게 관심을 보이고 소통하는 것이 중요해. 어리석은 대화는 상대방과의 연결을 약화시킬 뿐만 아니라 너 자신에게도 손해야. 그래서 자세한 이야기를 나누고 새로운 이야기도 기자에 생각해봐.